네, 오늘은 제가 저번에 올린 유튜브에 올린 게 차단이 되었습니다. 국가기밀 누설로 <coughs> 차단이 되어서 다시 한번 간략하게 올리고자 합니다. 네, 여긴 지금 시골 마을인데요. 네, 항상 왜 떨어져 있죠, 시골 마을은. 네, 저번 주에 했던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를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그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하면 1982년 어령, 경남 의령 국류면에서 우순경 총기 난사 사건이 바로 벌어졌죠. 그때 62명이 죽고 33명이 다치고 한 30여 년간 가장 많이 죽인 세계 기록을 갖고 있을 정도였습니다. 네, 이야기의 발단은 서울에서 근무하다가 경남 의령으로 좌천된 우범곤 순경이 동거녀와 싸우고 홧김에 파출소 야간, 거기 지서죠, 지서. 지서에 한 뭐 경찰관이 한 4명 정도밖에 없습니다. 혼자 야간 근무를 서다가 소주를 두 병 마시고 홧김에 이제 동거녀를 때리고 말리는 <coughs> 이웃 주민을 때리고 그래 시비가 붙고 하니까 나중에는 탄약고에서 총 두 자루랑 수류탄 8발 그리고 총알 한 150발을 꺼내서 그 시골 마을, 그게 이제 밤 9시 40분 정도인데요. 일단 나오자마자 행인 한 명을 죽였죠. 죽이고 바로 지사 앞에 우체국 가서 교환원 여자 직원 두 명을 바로 죽입니다. 왜냐하면 모든 연락을 다 두절하기 위해서. 그 교환원 여자 직원 한 명한테 옛날에 대시를 했는데 차였죠. 그리고 그 여자의 가족들도 다 죽입니다. 찾아가서. 그리고 이 마을 저 마을을 돌면서 불 켜진 집은 다 죽이는 겁니다. 다. 옛날 시골이니까 완전 뭐 깜깜하잖아요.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희생된 집이 있었는데 그 마을에, 어떤 마을에 상가집이었습니다. 거기 상가집이니까 밤새 이제 천막 치고 불 켜놓고 술 마시고 막 그렇게 있죠. 그래 이제 우순경이 가니까 그냥 이렇게 문상 온 줄 알고 술도 대접하고 부조금도 내고 막 그랬는데 갑자기 술 먹다가 일나서 욕을 하고, 그러니까 어른 한 명이 꾸중을 하니까 바로 그 사람한테 총을 겨누어서 죽여버리죠. 총을 쏘고, 그리고 그때부터 학살이 시작됩니다. 상가에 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을 다 죽입니다. 어린아이 하나까지.
그리고 그 학살이 끝나는 게 이제 새벽 한 한두 시쯤 한 가정집에 들어가서 이제 가족들을 다 안방에 모이게 하고 수류탄을 까면서 같이 폭사합니다. 그게 우리 역사책에도 있죠. 우순경 총기 난사 사건. 네, 그게 82년도니까 전두환 대통령이 초기 시절, 그때 바로 의령으로 내려왔죠. 전두환 대통령 내려와서 수습하고, 그 경찰이 이제 경찰청이 그때는 치안본부였는데 치안본부가 바로 내무부 소속이죠. 그때는 내무부 장관이 아주 큰 세력이었죠. 그 내무부 장관이 이제 경질되고 새롭게 내무부 장관이 된 사람이 바로 노태우입니다. 노태우. 나중에 대통령도 되죠. 네. 네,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, 제가 이제 고향이 경남 함안군 무슨 면인데 완전 깡촌이죠. 초등학교 때 한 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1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한 반이니까 다 알죠. 한 뭐 50명도 채 안 된. 네. 거기 보면 한 반에 아버지 없는 친구가 한 뭐 두세 명 정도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, 그중 한 명인 친구가 어릴 때는 몰랐는데 왜 아버지가 없었냐니 나중에 제가 나이 크면서 알았죠. 부모님한테 얘기를 듣고. 그때 함안에 있다가 의령의 상가집에 갔다가 우순경총에 맞아서 돌아가신 분입니다. 바로 그 역사의 한 페이지, 한 페이지의 그 피해자가 바로 제 친구의 아버지였던 겁니다. 네. 그래서 그 친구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없었나 봅니다. 근데 결국 그 친구는 이제 4학년 때 전학을 갔죠. 네. 아마 그 여파로 2학년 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4학년 때 마산으로 전학을 간 것 같습니다. 네, 그 이후로 뭐 소식은 끊겼지만 어디에선가 그 프로를 보면서 아버지 생각을 했겠죠. 네, 아무튼 역사의 한 페이지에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.